주말만 끝나면 이제 출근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엄청 싱숭생숭해요. 진짜 4개월이라는 시간이 길다면 엄청 길지만 애기 크는 거 보거나 회사 안 가는 거 생각하면 진짜 결코 긴 시간이 아니더라고요. 깡깡이가 벌써 4개월이라는 게 믿기지도 않을 뿐더러 제가 4개월을 쉰 걸 믿기지도 않지만 더 믿기지 않는 건 제가 월요일날 출근을 해야 된다는 게 제일 믿기지가 않습니다. 일하는 것 자체가 물론 힘이 들 것 같기도 하지만 일보다도 깡깡이를 이모님한테 맡기고 간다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인 것 같고요. 깡깡이 보고 싶어서 저 이제 어떡해요. 진짜 벌써 눈물 날 것 같아요. 깡깡아, 기린 어딨어, 기린? 응. 응. 제가 안아주니까 좋았는지 4시부터 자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date night을 집에서 하고 있어요. 오, 맛있겠다.
Happy birthday again.
예. 깡깡이가 어제 너무 일찍 자가지고 새벽 5시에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저는 새벽 5시부터 일어나서 깡깡이랑 놀다가 편집하다가 시간을 보내고 지금은 치과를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 보지? 너무 좋아졌어?
너무 좋지? 완벽하지? <laughs> 왜 이렇게 커? <laughs> 내가 애기 때 때린 거 복사하는 거지.
Say hi.
씨. 일부러 그런 거지. Did he fall asleep or no? 치과 갔다가 핫 받았습니다. He's so serious.
Why so serious? Hello, I am a Mexican <laughs> unicorn.
So funny with pulling his ears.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진짜 내일이 첫 출근이기 때문에 좀 더 의미 있는 일요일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출근을 하기 시작하면 시원섭섭하면서도 되게 은근 신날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신나요. <laughs> 아기를 놓고 갈 마음에 진짜 너무 슬퍼요. 그래서 오늘은 좀 더 특별하게 더 의미 있게 보내보려고 합니다. 재훈아, 재훈아.
He's always asleep. 오늘의 브런치는 미네라 타버н 왔습니다. His first time at Minetta Tavern. Oh, everyone else did a burger. The burger looks so good.
Something you want than French fries? You want to just assumption. I was like, well, overnight flight will be better. She'll be asleep. There'll be less like I'm just awake for younger.
누나? 예쁜 누나?
If you want to, yeah. Do whatever you want. I try to not.
깡깡이가 밖에 나가면 아주 조용히 있어가지고 저희는 아주 편하게 밥을 먹고 집에 왔습니다. 솜뭉치가 있는 게 두 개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머리를 대머리로 깎을까 하고서는 남겼는데 계속 못 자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솜뭉치를 오늘 자르는 식을 해보겠습니다. 아이쿠, 아이고, 조그만 머리 깎았네 엄마가. 잘못 깎아서 여기 조금 더 많이 깎였다 야. 미안해, 미안해. <laughs> 귀여워. 깡깡 너 가만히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엄마가 머리카락 더 실수로 많이 자르면은 너 머리가 이상해져. 응? 알아 몰라. 알아 몰라. 우리 애기 머리 엄청 많이 잘랐다 엄마가. 우리 애기 머리 처음으로 잘랐네. 엄마랑 아빠랑 노니까 좋아요? <laughs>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laughs> 쟤가 어떻게 그렇게 귀여워?